주식 배워보고 싶으신가요?
야, 너도 할 수 있어.
선수 입장.
내가 투자를 좀 했거든.
너 제발 그 충동적인 성격 좀 고쳐.
나 사랑하면 어떡하지? 좀 부담스러운데. 전셋집 구하려고 주식했다가 오빠가 떠나갔지?
우리 잠깐 시간을 좀 갖자.
아니, 그때만 어떻게 만들어.
주식?
주식의 주자만 들어도 치가 떨려.
가서 바꿔준다 죽어!
나이가 33? 다른 일 같은 거 한 건 없어요?
정말 쓰레기네.
사람은 나쁘진 않은데 무슨 생각하는지도 잘 모르겠고.
주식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
저 주식 같은 거 안 해요.
주식 왜 안 해요?
몰라도 돼요.
미스테리해.
Just like TT. 내 수익률 너무해.
재무제표를 좀 보세요.
뭐 아예 관심 없는 척 하더니 이런 것도 다 알고.
주식과 관련해서 안 좋은 경험을 하신 적이 있나요?
계속 이렇게 살 순 없어. 일단
응? 정신을 차려보니 전 그저 욜로 하다가 골로 가버린 불혹의 거지 새끼였어요.
주가가 오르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buy and pray 전략으로.
기도가 통하던가요?
주식 아니야?
오, 미쳤나봐. 어떡해. 주가가 조금 오르겠는데?
딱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. 다우 지수는 좀 하락했고 마이너스.
감으로 투자했다가는 망하지. 삼성전자 주식 사시야. 돈은 땀을 흘려서 벌어야지. 아, 이까지 종이종이가 뭔 돈이 오른다고. 그때 살걸.
어쩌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.
몰라라. 사랑한다, 슬라야.
주식을 제대로 배워갈 멤버를 모집합니다.
상한가로 쇼가의 슈가입니다.
뭘 좀 꾸미셨네.
하루아침에 계좌가 반토막이 났습니다.
단타 치면 하루에도 버는데.
못 벌잖아요.
죽여버릴 거야! 따따상 가는 거 아니야? 따따따.
내 참주 새끼.
죽어요! 안 되지! 네가 사면 떨어지고.
진작 손절할걸. 와, 또 개소리!
귀신처럼 네가 팔면 오르지. 진짜 미쳐버리겠다.
주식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? 잘하지도 못하면서.
그 주식 못하면 하면 안 돼요?
쭉쭉 올라가야 될 텐데.
개미처럼 한번 열심히 살아보려고요.
배짱이처럼 사시면 굶어 죽어요.
세상에 잃어도 되는 돈은 없습니다.